대자보가 붙었다. 텀블벅 펀딩 목표 금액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후원해주신 많은 분들 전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펀딩은 계속 진행 중이니까요. 더 많은 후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대자보가 붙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laughs> 못하겠다. 대자보가 붙었다의 김주원 역을 맡은 배우 조훈희입니다. 경사필름 크라우드 펀딩이 900만 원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 900만 원까지 진짜 너무 많이 고생을 했는데요. 저희 진짜 제일 고생한 저희 대장님, 김슬기 연출님. 너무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경사필름 아자! <laughs> 대자보가 붙었다! 화이팅! 경사! 900만 원 됐대. 카페 사람들 쳐다보고 있어. 경사필름에 후원하는 당신, 당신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대자보가 붙었다에서 한경인 역으로 출연한 배우 김현목입니다. 영화 촬영을 시작했을 때가 땀이 많이 나던 더운 여름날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렇게 감사 인사 영상을 남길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후반 작업을 다 마무리 짓고 작품으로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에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많이 주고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지금도 한창 많은 영화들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열심히 촬영 중이라는 소식 많이 듣고 있는데요. 다양한 영화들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도 열심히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자보가 붙었다 남승기 역할 배우 권기하입니다. 이 대자보가 붙었다 텀블벅 후원 금액이 900만 원을 달성해서 후원 펀딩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펀딩 기간 중에 즐기실 수 있는 떡밥 같은 거 계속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도 준비 중이었고요. 어쨌건 정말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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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홍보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대자보가 붙었다 화이팅!